이천이십일 학년도 이 학기 수락고등학교 이 학년 남학생 종목으로 농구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면 수업에서 우리 간단히 농구의 아주 기초적인 기술들에 대하여 아주 겉핥기식으로 가볍게 짚어보았는데요. 오늘 농구에 대하여 아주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부분에서 선생님이 설명할 부분들에 대하여 어, 많은 부분을 온라인 수업에서 설명을 할 테니 잘 듣고 앞으로 이어질 대면 수업에 적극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입니다. 우선 농구란 어떤 스포츠인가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농구의 역사, 농구 경기장, 농구 인원 및 시간, 농구 포지션, 농구 점수판, 아주 초등학생 수준의 아주 기초적인 부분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항상 수업할 때 얘기하듯이 어, 농구를 잘 할 수 있는 건 어쩌면 조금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기초적인 수준의 내용들을 어, 배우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할 수 있습니다. 잘 알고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우리가 탁구 수업 했듯이 그렇게 노력하는 것은 중요한 만큼 오늘 아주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전달을 하니 어, 잘 듣고 어, 다음 대면 수업에 적극 어, 활용했으면 합니다. 농구란 어떤 스포츠인가? 너무 쉬우, 쉬운 주제이죠. 여러분들 다 잘 알고 있을 텐데 정해진 시간 동안 농구는 뭐 배구같이 어, 점수제가 아니라 시간제의 경기입니다. 축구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정해진 시간 동안 두 팀이 골대에 골을 넣어 더 많은 골을 넣는 팀이 어느 팀인지 겨루는 경기입니다. 그쵸? 어, 축구랑 어떻게 보면 같은 설명일 수 있지만 농구는 바스켓, 보통 바구니 모양, 그쵸? 바스켓, 바스켓볼이다 라고 얘기하죠. 바구니 모양의 골대에 골을 넣는다. 그리고 정해진 시간 동안 더 많이 넣는 팀이 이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농구의 역사는 어떨까요? 예전에 미국의 매사추세츠라는 어, 주에서 네이스미스라는 체육교사가 있었습니다. 그 체육교사가 겨울철에 제한적인 운동 때문에 겨울철, 겨울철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축구, 럭비, 하키의 요소를 결합하여 고안한 경기입니다. 이 최초의 농구 코트의 모습을 보면 바구니가 막힌 바구니가 걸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가 막혀 있죠. 그래서 실제로는 공이 들어갔을 때 뚫리지 않는 바구니를 썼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 번거로움을 해결하고자 그 바구니 아래쪽을 열었고 또 그것조차도 해결하고자 림과 그물망으로 이제 만들게 된 거죠. 어, 농구는 만들어지자마자 아마 엄청난 어, 흥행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지 오 년 만에 프로팀이 만들어졌다고 하고요. 초창기, 초창기에는 많은 인원이 참가하기 위해서 백 명이 한 코트에서 경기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마 코트가 좀 컸거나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점점 규칙을 정비하여 오 대 오 경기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농구 경기장입니다. 농구 경기장의 라인을 먼저 색깔을 봅시다. 색깔이 무슨 색깔일까요? 라인 색깔 보면 흰색이죠. 보통 농구장의 라인 색깔은 흰색으로 마킹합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농구장 라인만 있는 것이 아니고 뭐 배구 코트, 그다음에 핸드볼 코트 라인, 그리고 투투볼 코트 라인, 그다음에 배드민턴 코트 라인까지 여러 가지 코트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혼동할 수 있는데요. 나머지 라인들을 눈으로 싹 지우고 농구장 라인만 보면서 농구 수업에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제 농구 경기는 이 하얀 선을 기준으로 이루어진다 라고 보면 되고요. 중요한 용어, 가장 중요한 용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이드라인. 엔드라인은 여러분들이 알 거고 보통 사이드라인도 알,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지만 선생님이 이제 일명 사이드 사이드 하고 말을 말을 합니다. 그럴 때는 터치가 된 팀의 반대편 팀, 상대팀이죠. 상대팀이 바깥으로 나가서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나가서 공을 다시 던진다. 축구에선 스로인이죠. 그죠? 공을 나가서 던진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경기가 다시 재개되는 것이죠. 애매한 상황이 있어요. 가끔 보면 공이 요렇게 요 사이로, 사-, 완전 사이는 아니지만 어디로 나가는지 여러분들이 잘 의심할, 어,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선생님이 사이드인지 엔드인지 심판 맡은 친구들도 사이드라인인지 엔드인지 어, 얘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센터 서클인데요. 센터 서클은 점프볼 할 때 필요하고요. 또 하나의 중요한 용어일 수 있죠. 센터 라인. 센터 라인은 하프라인, 보통 하프라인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Half-line violation, 그리고 팔 초 룰이 있습니다. 팔 초 안에 공격 코트로 넘어가야 되는 그 violation의 기준이 됩니다. 이것도 중요하죠. 가운데 라인도 그 정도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농구공의 규격인데요. 농구공의 호수에 따라서 둘레가 조금 차이 있지만 칠십오에서 칠십팔 센티미터 정도이다. 농구공의 압력은 백팔십 센티미터에서 떨어뜨렸을 때 백이십에서 백사십 센티미터 정도 튀어 올라야 된다. 그래서 실제로 프로 선수들이 이런 경기를 할 때는 당연히 이런 여러 가지 기준들이 아주 딱 맞추어서 확인을 한 후에 경기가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농구공의 지름을 한번 보면요. 이십사 센티미터인데요. 림의 지름은 사십오 점 칠입니다. 그러면 두 배보단 약간 작, 작지만 거의 몇 배예요? 거의 두 배라고 볼 수 있겠죠. 지름이 농구공이 두 개 들어갈 정도. 그쵸? 이렇게 하면 거의 두 개 들어갈 정도로 림의 지름이 공의 지름에 비해서 아주 크다. 많이, 아주 많이 크지 않을 것 같고 림이 마치, 그쵸? 공보다 아주 살짝 클 것 같지만 실제로 림이 생각보다 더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농구의 과학에서 공부했듯이 이 공이 높이 올라갔을 때 더 들어갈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을 다시 사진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스켓 링의 구조, 그리고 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백보드와 농구 골대가 완전 붙어 있지는 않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면 아주 아주 간단한 농구 규칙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농구 인원입니다. 보통 쓰리 온 쓰리라고 얘기하는 삼 대 삼 농구 경기의 인원은 한 팀당 세 명입니다. 오 대 오, 우리가 정식 경기라고 말하는 풀코트 경기, 오 대 오 경기는 다섯 명입니다. 오 대 오 농구 경기에서의 점수입니다. 라인을 밟지 않은 상태에서 이 노란색 구역, 여기죠. 이 노란색 구역은 삼 점, 그죠? 그리고 여기 보라색 구역은 모두 다 이 점이다. 쉽죠? 자유투만 일 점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자유투는 두 가지 경우가 있죠. 하나는 슛 동작에서의 파울, 하나는 팀 파울 상황이죠. 농구의 라인 규칙, 라인을 밟으면 이 점이다. 라인을 밟지 않으면 삼 점으로 인정된다. 삼 대 삼 농구 경기에서는 점수가 일 점씩 깎이지만 자유투는 일 점이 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슛 동작에서의 파울을 유의해야 되고 또 개인의, 개인의 농구 경기 능력이 되게 중요시되는 어, 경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 대 오의 경기 시간은 어, 한국 프로농구와 미국 프로농구가 다른데요. 우리나라 프로농구의 기준으로 봤을 때 십 분씩이다. 쿼터당 십 분씩. 예전에는 전후반 이십 분씩 했었는데 이거를 네 개로 다시, 다시 두 개로 쪼개서 일 쿼터, 이 쿼터, 삼 쿼터, 사 쿼터 총 네 개의 쿼터를 십 분씩 경기를 합니다. 십 분, 십 분, 십 분, 십 분에서 총 사십 분의 경기를 하고요. 같은 개념으로 이 경기 시간을 한 쿼터당 십이 분으로 한 것을 엔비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삼 대 삼 경기 시간은 사실, 어, 경기 상황에 따라서 좀 조정을 하기도 합니다. 오 대 오도 물론 우리가 할 때 십 분씩 사 쿼터 하면 뭐 오십 분 수업 안에 가능하겠지만 여러분들 다 쓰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기 시간을 조정하는데요. 삼 대 삼의 경기 시간도 경기 대회마다 좀 다르지만 보통 경기 십 분으로, 그죠? 정식 삼 대 삼 경기, 나름 경-, 정식 삼 대 삼 경기가 있거든요. 어, 삼 대 삼 경기에서는 십 분으로 하며 이십일 점 득점 시 경기가 종료됩니다. 원래 농구는 이제 여러 가지 스포츠마다 시간제로 하는 경기가 있고 득점제로 하는 경기가 있죠. 어, 농구는 보통 시간제, 시간 안에 경기를 겨뤄서 점수를 겨루는데 뭐 어떤 경기, 뭐 펜싱 같은 경기는 득점제로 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농구에는 이렇게 쓰리 온 쓰리랑 오 대 오죠. 오 대 오 경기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수제로 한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오 대 오의 규칙입니다. 아주 간단한 규칙들인데요. 사십 분 동안 많은 득점을 하는 팀이 이기는 것이다. 동자, 동점일 경우 연장을 진행한다. 공격 제한 시간은 이십사 초이다. 이십사 초 안에 공격을 해야 된다는 거죠. 팀 인원은 다섯 명, 교체 일곱 명을 포함해서 총 열두 명이다. 주요 룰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룰은 앞으로 더, 어, 구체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삼 농구 규칙인데요. 다득점한 팀이 승리된다. 이십일 점 기준이다. 공격 제한 시간은 십이 초다. 팀 인원은 출전 세 명의 교체 한 명이다. 반 코트만 사용한다. 알고 있죠? 공이 들어가면, 이게 아주 좀 다른 규칙이라고 볼 수 있죠. 공이 들어가면 실점, 실점팀이 바로 공을 잡아 플레이. 하지만 단 최소 한 번 공이 이 점 라인 밖으로 나갔다 와야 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따로 이제 엔드라인의 개념이 없다고 보고 그 이 점 라인을 또 엔드라인으로 사용을 한다. 그쪽, 저 하프코트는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농구의 포지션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농구의 포지션은 세 가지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가드, 경기를 이끌어 나가는 사람, 우리 팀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가드에는 포인트 가드, 그리고 슈팅 가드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포워드에는 스몰 포워드, 파워 포워드가 있습니다. 개인의 경기 능력이나 신장에 따라서 포지션이 정해집니다. 그리고 아마 그 팀에서 가장 큰 친구가 맡게 될 센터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도 어, 팀 내에서 각각의 포지션을 정해서 어, 조금 뭐 부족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포지션을 정해서 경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각각의 위치를 보면요. 보통 이렇게 손가락으로 어떤 작전을 할지, 어떤 전략을 사용할지 얘기하는 포인트 가드와 그리고 슈팅 가드가 각각 외곽슛을 하는 쪽에 포지션이 된다고 보면 되고요. 스몰 포워드는 이렇게 돌다가, 그쵸? 이쪽 사이드라인 쪽에서 삼 점 슛을 하는 어, 그 역할. 그 다음에 미들슛도 잘하는 어, 선수가 맡는 역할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몸싸움이 능한 선수, 신장이 완전 크지는 않지만 어, 덩치가 어, 좋은 선수가 파워포워드를 보통 맡고요. 그리고 리바운드와 골밑 장악을 맡는 센터, 이렇게 포지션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회 스코어 레이아웃인데요. 사실 우리는 뭐 이 레이아웃을 뭐 적용하여 할 순 없지만 몇 가지 참고할 만한 사항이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선수 이름 옆에 있는 요 다섯 개의 칸은 무엇일까요? 여기 써있네요. 개인 파울이죠. 개인 파울. 다섯 개가 되면 여기 두 번째 선수 어떻게 됐겠어요? 퇴장됐겠죠? 오반칙 퇴장이 됩니다. 그리고 요 부분에 있는 숫자가 마치 점수인 것처럼 선생님이 어 이제 학생들 데리고 경기장에 가보면 어 오해를 하는데 요 부분이 팀 파울이죠. 팀 파울. 그래서 팀 파울이 몇 개 이상이면 자유투를 부여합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 남은 시간 그리고 타임아웃을 이렇게 보여준다. 그래서 경기를 어, 경기에 참여하는 선수, 그 다음에 감독, 코치는 물론이거니와 어, 관중들도 이 내용, 이 스코어를 보면서 여러 가지 내용을 보면서 경기를 즐길 수 있고 또 운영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히 살펴보았고요. 어, 선생님이 오늘하고 다음 시간 두 시간에 걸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우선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 다 이해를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간단히만 설명을 하자면요. 어, 우리에게 있어서 어, 실력, 실력을 논하는 게 얼마나 어떻게 보면은 우스운 일인지 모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실력이라는 것이 우리가 뭐 농구 실력에 있어서 하루아침에 이걸 상승시킨다, 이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 각자 개개인이 다 겸손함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그리고 내가 좀 농구 실력이 낮다고 해서 자만하지 않고 또 다른 친구들과 잘 융합하여 한 팀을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실 어, 요즘 뭐 요즘 학생들이라고 말하기에는 참 어, 그렇지만 어, 같이 이렇게 무언가를 같이 해 나갈 수 있는 기회도 적었고, 그리고 요새 친구들은 가끔 반 친구들 이름도 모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경험 그리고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좀 친구들과 서로 소통하고, 그리고 이렇게 하나 된 팀을 이루어서 경기에 참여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걸 더 나아가서 이제 반대항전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 여러분들을 단기간에 농구 실력을 향상시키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어, 농구를 조금 배워보고 같이, 그리고 내가 아는 것을 알려주고, 그리고 하나 한 팀으로 만들어보는, 그리고 내가 좀 조금 더 나은 실력으로 한 팀으로 좀 기여하면서 그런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고요. 어, 또 우리 수행평가 어떻게 할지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